어젯밤에 고라니가 내려와갖고 개가 짖어서 왔는데 배추밭에 후레쉬 비추고 가니까 여기서 이렇게 찧어서 달아나더라고요. 그래서 이쪽에 한번 배추 이제 뜯어 먹었나 뭐 하는 살피러 오는 중에 어저께 도망가면서 이 앞에 지금 상추 뿌려놓은 데 하고 열무 있는 데 하고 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다 이렇게 도망가면서 이렇게 해놓고 간 거예요. 발자국 보이시죠? 이렇게 해서 여기 쭉 이렇게 도망가는 거예요. 이쪽에 지금 시금치 이게 씨 뿌려놓은 거 이쪽에도 다 해놓고 발자국 보이시죠? 어, 이런 거 이쪽 저쪽 우왕좌왕 막 쭉 뛰어다니다가 이렇게 앞쪽으로 해서 앞에 이렇게 발자국 보이죠? 이렇게 해서 이제 요걸 이렇게 넘어와요. 이렇게 이게 일 미터가 넘는, 응? 망을 이렇게 했는데도 이렇게 해서 저 앞쪽으로 해갖고 산으로 해서 이렇게 넘어, 넘어서 가요. 이게 이제 산 앞에도 이렇게 쭉 터디를 이렇게 했, 해놨는데도 이걸 뛰어서 넘어서 이렇게 자산 뒤로 해갖고 넘어가더라고요. 이제 거의 이제 배추하고 이제 무밖에 안 남았는데 얘도 이제 겨우내 먹을 거 없으니까 지금 와서 농작물 같은 거 이제 피해주고 그러는 거예요. 이렇게 뭐 일 미터 지금 제 허리 높이 일 미터가 넘는 거예요, 이게. 일 미터 넘는데도 얘들 훌쩍훌쩍 뛰어 넘어가요. 펄짝펄짝. 먼저 번에 여기 콩밭에 오더만 콩 다 펴놓으니까 먹을 거 없으니까 여기 와서 이제 또 이렇게 망가뜨리고 가네요. 이렇게 앞쪽으로 해서 이 발자국이 다 뛰어다니면서 이제 들고 뛰고 이리저리 막 들고 뛰고 다니니까 시금치 보니까 여기도 이제 많이 피어있네. 이제 얘가 와갖고 이렇게 다 망가뜨리고 푹푹 피어있지. 아주 팍팍 뛰어다니니까. 혹시나 해서 와봤는데 또 역시나 이렇게 망가뜨리고 가네요. 네. 밤에도 개가 짖으면은 나와봐야 돼, 이렇게. 안 그러면 또 이게 배추 이파리도 지금 이제 묶어놔서 그런지 뜯어먹은 게 있는지 없는지 봐야 되는데 이렇게 뭐 큰 피해는 없는 것 같아요. 다행히. 네. 또 한, 한 열흘 있으면은 이제 김장 배추 이제 김치 해려고 이제 또 다 작업해서 또 김장 해야죠. 무도 이렇게 무랑 여기 이 앞에는 이제 갓이에요. 갓. 갓도 이제 꽃대가 벌써 올라와요. 이제 이것도 이제 같이 작업해서 이제 김장 해야죠.
잘 또 키워서 또 한 해 농사 이제 마무리 이제 질 겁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